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제주 사삼은 격 낮은 기념일이다, 이렇게 발언을 해서 이 김재원이 또다시 실언 논란에 빠져 있죠. 네, 김재원 제명하라 했던 이 홍준표 시장의 주장이 옳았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 김재원은 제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제명을. 계속 지금 오일팔 관련해서도 마찬가지고 이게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굉장히 극우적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많은 나라들의 그 역사를 보면은 항상 그 독재자들이 나타나가지고 이 많은 서민들, 국민들을 탄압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 권력자들의 담벼락의 밑에가, 밑에서 자기들 이득을 취해먹던 그러한 인간들이 우파의 이 가면을 쓰고 나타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좌우, 좌파, 우파의 이 대립, 그 위에는 에, 우리가 공산주의 소련과 에, 미국, 미국의 그들의 패권 경쟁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 결국에는 뭐 독일 같은 경우에는 에, 이, 이 히틀러의 만행으로 인해서 그렇게 분열이 됐던 부분들, 그거는 뭐 지탄을 받아야 되지만, 한국이나 에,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갈라놨잖아요, 이렇게. 예, 그래서 결국에는 이 자유진영이다, 공산진영이다, 이게 자본주의 진영과 공산주의 진영들이 갈라놓은 거거든요. 갈라놓고 에, 동족 상잔의 비극을 만드는 거예요. 갈라치기 해가지고 전쟁을 일으키고 그 서로 민족끼리 죽이게 만들고 영원히 하나 되지 못하게 계속 그렇게 만들어서 피바람을 불게 하는 건데, 결국에는 이제 베트남도 통일을 했고 독일도 통일을 했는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 항상 그 강대국들의 패권 경쟁에 희생양들이 되는 거예요. 힘없는 나라들이. 그래가지고 이런 희생양이 돼가지고 그 속에서 아픔과 고통을 겪었던 거죠. 그래서 이 사삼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얼마나 이 이념 전쟁 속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또 고통과 아픔을 당하고 돈 없고 힘 없고 백 없는, 또 뭔지 모르죠. 일반 서민들은 뭐, 응? 어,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예, 그 속에서 앉아서 희생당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한국이, 미국이 삼성 에, 에스케이를 집어삼키려고 해도 미국 만세 부르는 자들 있잖아요. 네, 그리고 일본이 독도는 우리 땅이라 그래도 일본 만세 부르는 자들이 있고, 중국이 동북 공정을 외쳐도 중국 만세 부르는 자들, 어? 김정은이가 에, 그렇게 북한 주민들을 탄압하고 인권을 유린시켜도 김정은 만세 부르는 자들 있지 않습니까? 이게 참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이 대한민국파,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자들이 정치를 해야지, 뭔가의 권력에 이득이 가는 자들의 줄 서가지고 그래가지고 자기의 이권을 추구하는 자들, 이런 자들은 정치권에서 쓸어버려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 사삼은 격낮은 기념일이다. 또 이게 이제 아부성 발언을 한 거야. 아부성 발언을. 그리고 결국에는 예, 뭐 공개 활동을 중단하겠다 그러는데 제명해야 됩니다. 제명. 네, 그래서 이투데이에 보면은 사삼은 격 낮은 기념일, 김재원 이딴 설화에 공개활동 중단했다라는데 사퇴해야죠, 사퇴. 네, 사퇴해야 될 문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네, 실언 사면타 김재원 공개활동 중단, 무징계 특혜다. 네, 무징계 특혜다라는 거죠. 김재원 발언 후폭풍, 네, 프로야구 시구는 격 높아서 대통령이 갔냐. 격을 따질 문제가 아니죠. 이게 얼마나 아픔인데 그 아픔의 격을 따지고 있습니까? 네, 이 허은아도 국힘 의원이죠. 네, 김재원 삼연속 실언, 허은아, 예, 국민 무서운 줄 모른다. 네, 이 국힘 내부에서도 이런 목소리들이 나와야 돼요. 네, 이렇게 외쳐야 됩니다. 네, 조수진도 전광훈 우파 천하 통일, 김재원의 원망이 크다. 예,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예, 이준석도 윤리위원장 사퇴 이후 김재원 태영호 처리 피하려서, 피하려고 한다. 네, 이러고 있어요. 또 윤리위원장이 사퇴했죠. 아마 윤리위원장도 이쯤 되면은 뭔가 느꼈을 거예요. 뭔가, 아, 이게 뭔가 하나의 권력 다툼에 내가 이용당하는 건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나, 그런 합리적 예측을 해보게 됩니다. 네, 홍준표는 네, 이렇게 또 뭐 김재원 모자를 쓰고, 네, 이렇게 또 굽신굽신 되네요. 네, 이땐 또 친했나 봅니다. 네, 홍준표, 김재원 제명하라. 실언만 하는 사람 총선 도움 안 된다. 제명해야 됩니다. 이거 제명. 그대로 갈 문제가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국민 세금이 이런 여당에 들어간다라는 것 자체가 아주 부끄러운 현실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